취등록세까지도 다 나와요.
진짜요?
네, 그러니까 담보 이상이 나오는 현장이죠.
대박 현장이네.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무입이다.
그렇죠.
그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집프로TV 윤프로입니다. 인천 서구 마전동이고요. 한개동 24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눈 오는 날 찍으니까 참 운치 있네요.
맞아요.
저는 얼어 죽겠는데 <laughs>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아유, 괜찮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 집 같은 경우는 한개동이잖아요.
네네.
그런데 입구가 하나, 둘로 돼 있어요.
오.
그리고 장점이 뭐냐면은요, 주차 공간이 겹주차가 없어요.
네. 아, 그렇죠.
예, 자주식으로, 필로티엔 자주식으로 100%까지 가능하고요.
네.
더 좋은 점이 있습니다.
어떤 겁니까?
분양가보다 담보대출이 더 잘 나와요. 그러면 일단 무입 조건 형성됐죠.
이야. 그렇죠.
거기다가 세금이 모자르시거나 뭐 가전제품이 모자르시면은 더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네. 아.
제가 풀 영상에 다 풀어놨어요.
네.
진짜 궁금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부담 없이 오세요.
그렇죠.
집값 2억 중반으로 되게 저렴하고요.
맞아요.
담보대출 걱정 안 해도 된다. 자, 윤프로하고 이렇게 멋진 집 한번 보러 가시죠. 자, 전실입니다. 전실 넓죠?
네.
띄움 시공, 절개 시공 완벽히 들어가 있고요. 위아래 세 칸에 일괄 소등 버튼 준비되어 있는데요.
네.
자, 짠! 여기도 왜 안, 아, 내가 있어서, 센서가 있어서.
오. 거기 있으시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닫힙니다.
네, 이렇게 닫힙니다.
네.
그리고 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열면 됩니다.
그렇죠.
전자동 중문이고요.
네.
자, 이 집이 지금 마전동에서 최고 잘 나가는 집입니다.
핫하죠, 굉장히.
네, 분양가도 저렴해, 실입주금도 저렴한데 내 생애 최초로 오시면은 취등록세까지도 다 나와요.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담보 이상이 나오는 현장이죠.
진짜요? 대박 현장이네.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무입이다.
그렇죠.
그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 생애 최초가 아니셔도요, 여기는 분양가 이상으로 담보가 나오기 때문에 아주 적은 실입주금으로도 오실 수가 있어요.
네.
생애 최초가 아니셔도 부담 없이 오실 수 있기 때문에 잘 나가는 거죠, 집이.
맞습니다. 그렇죠. 그럼요.
네, 요것도 좀 대물입니다.
네.
요거 딱 2억 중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내 생애 최초는 실입주금 0원.
네.
근데 기대출이 없는 조건이셔야 돼요.
맞아요.
기대출이 있으면 담보가 깎입니다.
네.
기대출이 없으시면은 그냥 뭐 취등록세, 세금부터 해서 아니면 여윳돈까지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처음부터 한번 보실게요.
네.
이쪽이 우리 집 중문이었잖아요.
네.
자, 메인 욕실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유리 파티션 나와 있고요.
메인 욕실부터 갑니다.
해바라기 샤워기는 골드입니다.
그렇죠.
단차 젖어 있고요. 세면대 변기하고 거울형 붙박이장에 젠스타일 선반, 그리고 불투명 유리까지.
오, 그렇죠.
네. 요거 있는 게 좋아요. 문을 안 열어도 불이 켜졌는지 꺼졌는지 확인 가능하잖아요.
네. 맞아요.
요거 민감하신 분들 많아요, 저처럼.
그렇죠.
저는 와이프 맨날 혼냅니다. 불 끄고 다니라고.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3번 방입니다. 3번 방 넓죠?
그렇죠. 3번 방 치고 넓습니다.
예. 여기는 사이즈도 큰데 집이 저렴해요. 이게 2억 중반밖에 안 하니까.
그럼요. 그쵸.
가로가 2m 80에 세로가 3m 30이에요. 이게 3번 방입니다.
좋네요. 그러니까.
침대 책상하고 옷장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네.
이쪽으로 다용도실이 준비되어 있어요. 네, 다용도실 넓고 깁니다.
다용도실.
대성 S라인이고요. 여기 수전 나와 있으니까 워시타워 같은 거 뭐 따로따로 놓으셔도 되고요.
그쵸.
워시타워 올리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다용도실까지 잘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주방 한번 볼까요? 네, 주방 제가 좋아하죠.
주방이요.
이렇게 약간 이건 어두운 우드톤.
맞아요.
근데 아일랜드 식탁을 보세요. 길죠?
길다.
긴데 여기다가 1구 인덕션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네. 그쵸. 아, 이게 되게 실용적이고 좋습니다.
그럼요. 찌개 끓일 때 저는 뜨거운 찌개 아니면 안 먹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항상 저는 뜨거워야 돼요.
그쵸.
그래서 여기다 데펴갖고 라면 끓여 먹는 것도 좋고, 그 다음에 식탁 등도 이쁘게 나왔고요.
그럼요. 맞아요.
3구 가스레인지랑 후드 준비되어 있죠.
네.
그 다음에 나무 도마 등입니다. 고급집이라는 거죠.
맞아요.
사각 싱크볼 상당히 깊고요. 전자레인지랑 전기밥솥 수납 공간에 냉장고 자리까지 완벽합니다.
진짜 완벽하네요.
네, 여기 의자가 한 6개까지 들어가요.
가능합니다. 네.
네, 그래서 뭐 손님들이 오셔도 여기서 식사하시면서 담소 나누셔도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쭉 가시게 되면은 이쪽이 이제 우리 집 2번 방이에요.
자, 2번 방.
자, 여기도 투다용도실이에요.
아, 그러네.
하나는 세탁실로 쓰시면 되니까 여기는 창고 개념으로 쓰시면 되겠죠.
맞아요.
가로가 3m 10, 또 넘어가네, 3m가.
아, 크다, 방이 진짜.
세로가 2m 90. 2번 방, 3번 방 크기가 비슷합니다.
좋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침대, 책상, 옷장. 그리고 자녀방을 쓰시잖아요.
네.
근데 3번 방에도 다용도실이 있고 2번 방에도 다용도실이 있으니까 하나는 세탁실 쓰시고 하나는 여기 우리 자녀 창고로 주시면 되겠죠.
아, 그쵸. 맞아요.
아니면은 저 같으면 여기다 뭐 드레스룸 같은 거 만들어줘도 될 것 같아요.
그래도 가능합니다.
자녀 드레스룸으로.
그쵸.
그래서 다용도실이 두 개니까 한 개보단 두 개가 낫다.
아유, 그럼요.
<laughs> 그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더 이상 말하면 입 아픕니다.
맞아요.
<laughs>
자, 이제 안방으로 오시게 되면은요, 이쪽에 창 나와 있고요.
네.
삼성 무풍 에어컨 설치되어 있죠.
그쵸.
사이즈가 진짜 큰데 여기도.
근데 이 분양가라니 참 놀랍습니다.
오, 가로 사이즈가 3m 30에 세로 사이즈가 3m 40이에요.
큽니다.
네, 킹 사이즈 침대 놓으시고요.
<laughs>
장 필요하시면 여기다 장 짜시면 되겠죠.
아, 시원하게 짜셔도 됩니다.
그리고 침대 여기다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 화장대 아무데나 놓으시면 되죠.
그쵸.
빈 공간에다가.
맞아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부부 욕실인데 메인 욕실 맨키로 똑같습니다. 거의 메인 욕실 맨키입니다.
아, 부부욕실도 규모가 상당합니다.
네, 거의 메인 욕실하고 지금 부부 욕실하고 차이가 없어요.
거의 차이 없어요.
네, 여기는 그냥 나눠 쓰세요. 자녀는 메인 욕실 쓰라고 하고 부부는 요거 부부 욕실 쓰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세면대 변기하고 똑같습니다. 메인 욕실하고.
진짜 똑같아요.
네, 불투명 유리까지 완벽하죠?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방하고 다 보셨고 이제 광활한 거실을 한번 보실 건데 거실 크기 보세요. 엄청나죠?
그럼 진짜 크기가 너무 넓고, 오.
거실 폭이 4m 20이에요.
아, 4m 넘네요.
네, 그리고 막힘없는 뻥view.
오.
눈 오니까 너무 운치 있고 오늘 소주 한잔 생각나네요.
그쵸? 맞아요. 아. <laughs>
삼성 무풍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거실이 진짜 광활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집이 엄청 넓어 보인다, 진짜.
넓어 보이기도 하고 실제로 넓습니다.
실링팬 돼 있고요.
<laughs> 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소파 딱 놓으시고, 이쪽에다가 뭐 75인치급, 아, 75인치는 넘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쵸. 네네.
75인치 이상으로 TV 딱 설치해 놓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쵸.
그래서 왜 이 집이 잘 나가는지 이해가 갑니다.
그쵸.
집 크죠? 근데 이 크기의 분양가 2억 중반이면 말 다 한 거잖아요.
크죠. 그럼요.
거기다가 원하시면은 <laughs> 돈도 더 나와. <laughs> 그러니까 뭐 계약금 조금만 거시고요.
가장 좋죠, 그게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네.
취등록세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세금 걱정도 안 하셔도 되고, 아니시면은 내가 조금 더, 아, 이번에 이사 오면서 가전을 좀 바꾸고 싶은데, 그러면은 뭐 카드 할부하시면 이 카드 이자 나가죠.
그렇죠. 세금 걱정이 없죠. 예. 그렇죠. 뭐 이사 비용이나 가전이나. 그렇죠.
비싸죠.
그렇죠.
근데 그냥 담보대출이랑 같이 엮어서 조금 더 받으시면은, 그렇죠.
그냥 여윳돈으로 오실 수 있는 조건입니다.
그러면은 저렴하게 가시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율은 지금 점점 떨어지고 있고.
맞아요.
그러니까 내 생애 최초는 그냥 완전 무입이죠, 이게. 뭐 세금까지 다 나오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완전한 완벽한 무입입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내 생애 최초가 아니시면은 원래 뭐 한 3, 4천 정도 들어가잖아요.
맞아요.
근데 거의 뭐 계산을 해보니까 내 생애 최초가 아니어도 뭐 한 1,500 정도면은 들어오실 수 있고, 그러니까 기존에 집이 있었던 분들도 저렴한 실입주금으로 들어올 수 있는 현장이다.
맞아요. 그렇죠.
예, 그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설명 잘 들으셨죠? 아무나 들어올 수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아무나 들어올 수 있고 최적의 조건이니까는 그냥 영상 보시면은 문의 전화 한번 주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네. 그리고 세대수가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렇죠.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예, 여기 지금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마전동에서 계약 제일 잘 나오는 집이니까요.
<laughs> 그렇죠.
영상 보시는 대로 빠른 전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